회전근개가 이제 극상건, 극하건이 이렇게 파열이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 관찰이 되고요. 이 회전근개 파열된 부위를 일단 탄탄하게 봉합을 시행을 하였습니다. 회전근개가 파열이 돼서 관절 안이 훤히 이렇게 보였었는데, 회전근개 봉합을 하고 나니 관절이 아예 보이지 않게 되었고요. 비교를 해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힘줄 파열된 게 막혀서 이게 하나도 보이지 않게 되죠. 이렇게 힘줄 파열된 게 봉합이 돼서 관절 안이 휑하게 보이던 것이 파열된 게 보이지 않게 되고, 그 위에 이렇게 파열된 것을 봉합을 한 다음에 그 위에 브릿지로 패치 보강술을 시행하였습니다. 브릿지 패치 보강술을 시행한 이후에 MRI 사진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술 후 3개월째 사진입니다. 수술 후 3개월째 사진을 보시면은 파열된 힘줄이 원래 위치에 잘 위치를 할 수 있도록 수술을 한 건데, 힘줄이 파열이 돼서 원래 위치가 요쯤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만큼 파열이 돼서 딸려간 것이고, 영상을 보시면은 힘줄이 잘 이렇게 원래 위치에 자리를 잘 잡고 치유가 되었고, 그 위에 이제 인공인대가 이제 덮어져 있고 원래 위치랑 이제 생착이 잘 되었던, 그래서 치료가 잘 되었던 사례가 되겠습니다.